방정식을 풀어라. 그리고 모든 근의 곱을 물어봤는데 절대값이 보입니다. 절대값. 자, 그러면 이렇게 가보자고. 절대값은 일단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뉘잖아. 그죠? 그래서 첫 번째 x가 0보다 크다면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x 마이너스 6이 0이죠. 자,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5x 빼기 6은 0이 되고 결국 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6 이렇게 표현됩니다. 따라서 x는 1이거나 또는 빼기 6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x가 0보다 크다는 조건에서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얘만 해가 되고 6은 해에서 제외시켜야 돼. 자, 두 번째, x가 음수라고 봅시다. 그러면 절대값 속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죠. 그래서 빼기 3x, 2x 빼기 6은 0 이렇게 돼. 자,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3과 x 플러스 2는 0 이렇게 돼. 따라서 x가 3이거나 또는 빼기 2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자 했던 거는 음수인 거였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인정하되 3은 제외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최종적인 두 근의 곱은 1과 마이너스 1을 곱한 빼기 2가 되는 거야. 이제 이게 가장 보편적인 풀입니다. 자, 이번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면, 자, 절대값만 일단 남깁니다. 그리고 다 이항을 하면 빼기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이 절대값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걸 제곱해도 되는데요. 제곱하면 얘가 4차가 되지. 이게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절대값 x가 3이다 그러면 x라는 값이 풀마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같은 논리로 풀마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지. 3x는 그죠? 얘가 그대로 빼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렇게 나오는 경우와 3x는 빼기 3x가 되죠. 얘가 아야 정정. 여기다 풀마 붙이는 거니까 그냥 여기에서 x제곱 플러스 2x 빼기 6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x의 제곱, 그 다음에 이항을 해서 플러스 2가 되니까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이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플러스 6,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6 또는 1이 나와.
자, 그런데 앞단에서 구했던 경우는 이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얘보다는 좀 편하긴 한데 얘네들을 확인 절차를 거쳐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6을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원래식에다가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6을 여기다 넣어 대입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18이 되죠. 여기다 마이너스 6 넣으면 빼기 36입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12 더하기 6이 돼. 그래서 얘는 음수, 얘는 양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제외입니다. 이번엔 2를 넣어봅시다. 그러면 3은이 되고요. 1 넣으면 빼기 1, 빼기 2, 플러스 6 돼서 등호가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x는 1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이 나왔을 때 이 등호를 만족시키는지 확인을 시켜줘야 돼. 좀 번거롭더라도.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요거에 대한 거 마저 해보면 x의 제곱 빼기 x 마이너스 6이 0입니다. 자, 그러면 x 빼기 3, x 플러스 2가 0이므로 x가 3이거나 또는 빼기 2가 되는 거죠. 그럼 얘도 확인을 해야 한다는 거야. X에다가 3을 넣었다고 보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3x는 빼기 9, 마이너스 6, 플러스 6이 되죠. 여기 3 대입하니까 9죠. 여기 x에 3 넣으니까. 그래서 얘는 안 맞습니다. 얘 빼기 9, 9니까 얘도 제외. 이번에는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6은이 되고요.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빼기 4 플러스 4 플러스 6이 돼서 등호가 성립해요. 그러니까 얘는 요 녀석은 인정해줘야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추가적으로 x값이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게 이제 앞에 찾았던 얘네랑 동일했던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함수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추후에 함수 파트에서 하겠습니다.